패치 노트부터 잠깐 살피고 가겠습니다. 가장 먼저 시작 아이템에 큐빙 설명서와 도박 설명서가 추가되었습니다. 땅에 버릴 경우엔 오류가 나니까 창고나 상점에 팔아서 처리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들고 있는 걸 추천드릴게요. 두 번째로 큐브 조합 방법이 추가되었습니다. unique 아이템이나 세트 아이템 소켓 큐빙이 추가됐습니다. 나겔링을 함께 넣으면 1소켓이 뚫립니다. unique 아이템, 세트 아이템 모두 적용이고요. 라주크 퀘스트 때문에 고통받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추가했습니다. 일반 무기를 화살과 함께 조합하면 ethereal 아이템으로 변합니다. 그리고 일반 무기를 레이븐링과 조합하면 파괴불가 ethereal이 됩니다. 일반 무기뿐만 아니라 rare 무기, unique 무기, 세트 무기 모두 적용이 가능하고 이게 melee 캐릭터들이 좀 act 진행에 있어서 어려움이 많은 것 같아서 추가했습니다. 다음으로 룬 쪼개기가 가능해졌습니다. Town portal scroll 하나를 넣고 돌리면 조드룬이 베르룬이 됐는데 베르룬과 town portal scroll을 합치면 그 아래 등급인 수르룬이 되겠죠. 그 외에 unique 아이템과 세트 아이템, rare 아이템 drop률이 2배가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exceptional 등급과 엘리트 등급의 base 아이템 drop률이 증가했습니다. 레벨 1부터 10까지는 경험치가 4배, 레벨 11부터 20까지는 경험치가 3배, 레벨 21부터 레벨 30까지는 경험치가 2배입니다. 뭐 자잘한 buff 같은 경우에는 patch note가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주시기 바랄게요. 이제 다음은 드루이드 buff 내용인데 스킬을 보자면 가장 먼저 변한 게 Poison Creeper는 레벨 1당 하나씩 추가로 소환할 수 있는데 문제는 poison 데미지는 중첩이 안 되죠. 그래서 몸빵 용도 말고는 의미가 없습니다. 이 스킬을 레벨 1당 하나씩 소환할 수 있게 변경한 건 Rabies 때문입니다. Rabies는 buff된 게 데미지 시너지는 그대로 유지하고 데미지 지속시간과 데미지만, 초당 데미지만 살짝 늘렸습니다. 데미지 지속시간이 32초로 늘어났는데 act 진행할 때 무기를 못 구해도 act를 진행할 수 있도록 의도한 buff입니다. 그 외에 변신계열 스킬들은 대부분 기본 스펙이 조금씩 올라갔습니다. 예를 들어서 지속시간이 올라가거나 life가 올라가거나 레벨당 공격 등급, 레벨당 공격 속도가 올라갔습니다. 마울과 Shockwave 데미지가 올라갔고요. Feral Rage의 최대 속도 그리고 데미지가 올라갔습니다. 오늘은 늑드루를 키우면서 buff가 어느 정도 됐는지 밸런스 조정이 필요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Come out, he's choking now. Everybody's choking now. The clock's run out. Time's up, over. Plow. Snap back to reality. Oh, there goes gravity. Oh, there goes gravity. Choke. He's so mad, but he won't give up. That is, he know he won't have it. He knows his whole back to these ropes. It don't matter. He's dope. He knows that, but he's broke. He's so stacked that he knows when he goes back to this mobile home. That's when it's back to the lab.